띵! 안녕하세요. 땡땡뉴스입니다. 예, 오늘은 막도날드가요. 맥도날드를 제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등급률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막도날드가 현재 1등입니다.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막도날드 한번 가볼까요? 뚠뚠뚠 뚠뚠뚠. 네, 막도날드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따라 손님이 없네.
네, 막도날드에 왔습니다. 네, 한번 가볼까요? 막도날드 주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막도날드 맞죠? 저기요?
네?
여기 막도날드 맞냐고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네, 그러면요. 여기에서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 들어보시겠습니까?
들어본다니요?
아, 일단 제 말에 대답해달라고요.
네. 마이크를 설치다시.
<laughs> 아, 마이크 좀 주세요. 아, 그거 들고 하세요, 들고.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막도날드에서, 막도날드를 영업한 소감은 어떠신가요? 1위를 달성하셨는데. 네?
아주 아주 기분이 좋아요. <laughs>
아, 그렇군요. 돈도 많이 버나요?
네. 근데 오늘은 딱히 손님이 없어요.
아, 저희가 손님인가요?
네.
아니, 저희는 손님이 아니고요.
<laughs>
저희는 그냥 인터뷰하러 온 뉴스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아이, 사 먹을게요. 아니, 그니까 저희 마이크 좀 다시 주세요, 마이크.
고맙습니다. 네.
마이크. 네! 그래서요.
네.
조용히 해주세요. 아, 네. 여기에서 저희가 막도날드가 정말 맛있다고 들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따다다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막도날드 주문 2인분 주세요. 2인분.
뭐 드릴까요?
햄버거?
여기 메뉴.
아, 예. 뭐 먹을 거야?
오늘은 공짜예요.
불고기.
아, 예, 불고기 먹어? 불고기 버거랑 스테이크 버거 주세요.
네, 메뉴판 여기 넣어주세요. 아, 잠시만요.
돈 안 내도 돼요?
네, 안 해도 돼요. 오늘 공짜예요.
예!
자리에 앉읍시다.
네. 어머, 아, 마이크를 설치해버렸네.
불고기가 없는데 구운 돼지고기 그거 드릴까요?
네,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네?
네, 그럼 되죠, 뭐. 네, 솔직히 막도날드가 맛있긴, 깨끗하기도 하고, 좀 맛있을 것 같네요. 그쵸, 그쵸.
불고기가 참 맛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식 타임! 요호호호. 저기요, 아직 안 됐나요?
네, 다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주세요.
뭐야, 뭐야, 뭐야?
던져주시는 거죠?
네. 이거.
제가 스테이크 버거인데요?
네?
제가 스테이크 버거인데.
그럼 주세요.
스테이크 버거.
오늘은 첫 손님이니까 첫 손님은, 네, 오늘 방금 개업했는데요.
첫 손님이라고요?
방금 영업 시작했어요.
네?
근데 1위라고?
아니, 근데 이기라고요?
네?
미쳤어?
뭐가요?
아니, 오늘,
아니, 오늘 개업했는데 오늘 1위면 미쳤어?
아니! 아니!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네.
님이 잘못 말하신 군.
영업을 지금 시작했다고?
네!
아.
말귀를 못,
원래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네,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합니다.
그거는 서비스예요.
미안해요.
바로 보셔야죠. 와, 진짜 맛있네요. 역시 1위 1위를 달성한 게 정말, 왜 1위인지 알겠네요. 그쵸, 그쵸? 불고기 버거도 맛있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일단은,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려볼까요?
손님,
저기, 주인장님?
네? 네.
엄청 맛있었어요.
여기 이거 선물이에요. 네? 선물이에요.
와, 돈이다, 돈. 아이, 돈을 밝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 돈이 아닌데.
아이, 와!
보석인데.
사탕 아니야? 사탕인 줄 알았는데. 보석이었어?
아이, 전 보석 밝히는 사람 아니에요.
가지세요.
하지만 가질게요. 잘 받을게요.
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자, 이제 다시 서해내로 뿅뿅! 다시 돌아가 봅시다. <coughs> 네, 제가 감기에 걸려서 죄송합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아주 맛있는 맛집을 찾아가 봤는데요. 정말 맛있었어요. 다음에도 한번 먹어봅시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찾아가시면 좋겠어요.
여기.
그니까요. 엄청 맛있었고요. 맥도날드 주인장님도 참 친절하고 거기 맥도날드 좀 깨끗했어요. 정말 좋은 데였어요. 네. 그러면 다음에도 다시 올게요. 안녕.